영아부 친구들 반가워요. 믿음으로 콩콩콩 하나님께 가정예배 드리는 시간이 되었어요. 주변 자리를 정리하고 바르게 앉아서 예배 드릴 준비 되었지요? 아빠, 엄마와 형제자매 모두 모여서 하나님께 가정예배 드립시다.
아빠, 엄마와 함께 기도해요. 예배 인도자가 기도문을 읽습니다. 예쁜 손, 기도 손, 짝짝 기도 손. 사랑하는 하나님, 가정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자신의 믿음을 지켜낸 다니엘을 기억하는 저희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시작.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지킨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켜주셨습니다. 자녀를 안아주며 말해주세요. 아가야, 친구와 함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렴. 자녀와 함께 소중한 선물 찬양을 불러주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중한 선물이에요. 반짝반짝 눈, 동글동글 코, 오물오물이, 쫑긋쫑긋 귀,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말랑말랑 볼, 흔들흔들 발, 불룩불룩 배, 더벅더벅 발, 너는 세상에 하나뿐인 하나님 만드신 소중한 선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함께 믿음을 지키는 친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볼 거예요. 손바닥 성경책 펼 준비 됐나요? 준비, 시작. 하나님의 말씀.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 1장 8절 말씀. 아멘.
예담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함께 가정에서 세우는 작은 교회 가정예배 성경 공부 해보아요. 오늘 들려줄 성경 이야기는 함께 믿음을 지킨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예요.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에요. 왕의 신하가 음식을 가져다 주었어요. 왕께서 주신 음식이니 맛있게 먹거라. 왕이 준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것들이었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결심했어요. 이 음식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아. 그래, 이 음식을 먹지 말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거야. 다니엘과 세 친구는 왕이 준 음식을 먹지 않기로 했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신하에게 말했어요. 우리는 이 음식을 먹지 않겠어요. 10일 동안 채소와 물만 먹게 해주세요. 냠냠, 꿀꺽꿀꺽. 다니엘과 세 친구는 10일 동안 채소와 물만 먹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우리 같이 10일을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일이 지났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니, 이럴 수가. 더 건강해졌잖아. 신하는 깜짝 놀랐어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켜주셨구나. 반짝반짝 다니엘과 세 친구의 얼굴이 더 환해졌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믿음을 지킨 다니엘과 세 친구를 지켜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함께 믿음을 지킬 친구들을 주셨어요. 우리도 친구들과 함께 믿음을 지켜요. 그럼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칠게요. 예쁜 손, 기도손, 짝짝 기도손. 하나님, 다니엘과 세 친구는 함께 믿음을 지켰어요. 우리도 친구들과 함께 믿음을 지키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럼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함께 질문 나눔, 자녀들의 나눔을 꼭 적어주세요. 다니엘과 세 친구는 10일 동안 무엇을 먹었니? 함께 믿음을 지킬 브니엘 교회 영아부 친구들의 이름을 말해볼까?
믿음으로 콩콩콩 가정교회 공과책 완성해 주세요. 3세용 공과책 QR코드 참고해 주세요. 4, 5세용 공과책 QR코드 참고하셔서 4세 하시면 됩니다. 부모님께 자녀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아가야, 친구들과 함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렴. 함께 나눔, 함께 감사 나눔과 기도 제목을 나눕니다.
하나님 언제나 너의 곁에 내가 무얼 하든지 함께 계셔. 하나님 기쁨이 되길 원하네. 친구야, 친구야, 축복해요.